찍고 있어. 자, 여러분. 경비실에서 우편물을 받아가라고 연락이 왔어요. 홍보팀장님께서 보내주셨더라고요. 일단 엄청 가벼워요. 먼저 한번 볼게요. 포스터. 사이 포스터. 예쁘죠? 1월 29일부터 1월 31일까지. 또 뭐 없나? To 동재. 아, 편지다, 편지. 한번 읽어볼게요. 18 신앙OT 포스터가 드디어 완성되었단다. 너가 가장 먼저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 너한테 제일 먼저 보낸다. 이렇게 감사하다는.
야, 야, 야. 뒤에, 뒤에.